두 번째로는 경기도교육청 교육행정직 면접의 진행 방식입니다. 질문은 총 5개인데요. 파일 열어보고 면접관께서 질문 읽어주십니다. 총 10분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이제 들어가서 문 앞에서 가볍게 목례하신 다음에 의자 옆에 앉아서 면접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사로 안녕하십니까? 면접번호 몇 번입니다. 해치고 앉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관련해서 기피해야 될 분이냐, 뭐 제척사항 등에 대해 여쭤보시게 되고요. 대답을 하시면 면접이 시작됩니다. 자리에 놓인 질문 파일을 읽어보라고 말씀을 하시면 여러분께서 열어서 1번 질문부터 이제 면접위원께서 읽어주십니다. 그래서 1번 질문에 대한 1번 답변, 2번 질문에 대한 2번 답변, 이런 식으로 5번 질문까지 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이 해당 질문을 듣고 너무 긴장하지 말고 차근차근 질문을 파악하고 답변하면 되겠습니다. 5번까지 끝나면 면접위원께서 나가셔도 좋습니다 하고 말씀해 주시고요. 여러분께서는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